정상 연결된 카메라폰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즉시 녹화. 선택 시 바로 최대 15초간 녹화합니다. 모션 녹화 on off. On 상태일 때 움직임이 감지되면 최대 15초간 녹화합니다. 뷰어 앱이 연결된 상태에서는 모션 움직임이 감지되어도 녹화되지 않습니다. 화면 전환. 카메라 폰의 전면, 후면 변경 가능합니다. 카메라 설정. 카메라의 이름 변경. 해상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펌웨어 버전 확인이 가능합니다. 화면 중앙에 화면 닫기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 화면 닫기 효과가 있습니다. 카메라 폰의 전원 버튼을 눌러 화면을 닫으면 모션 감지 시 녹화가 안 됩니다. 카메라폰의 원활한 충전을 위해 카메라폰의 밝기를 조절하시면 좋습니다. 후면 카메라를 사용할 경우 배터리 소모가 전면보다 빨라 충전이 느리게 됩니다. 카메라폰을 일시적으로 사용하고 싶지 않을 경우 화면 상단에 X 표시로 종료 후 로그아웃하지 않고 다부 어플을 종료하시고 사용하고 싶을 때 로그인하시면 다시 연결 과정 없이 카메라폰이 연결됩니다. 단, 다부 어플만 종료하고 로그아웃하면 안 됩니다. 연결된 크래들의 전원도 제거하면 안 됩니다. 로그아웃하거나 연결된 크래들의 전원을 제거하면 처음부터 다시 연결하셔야 합니다. 크래들의 LED 상태가 ON이 아니라 깜빡이거나 off되어 있다면 다시 연결해주세요.